원래 기존에는 일 렙 이 스킬이 십삼 초에 그 돌아오는 것도 이십 퍼센트라 사실상 뭐 이 평 치면은 일 렙 이 스킬이 한 십 초 정도 됐거든요.
등 뒤에 바람결이 정말 좋아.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절대로.
근데 지금은 십이 초에 반타작이니까 그럼 육십, 육 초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일 렙 쿨타임이 거의 현실적으로 한 삼 초 가까이 줄었다는 건데, 그러면 그냥 박아.
겨우 이 정도는 힘든 축에도 못 껴.
와우. 근데 이건 풀 돌고 라인 족친 거라 괜찮아요. 상대 풀텔 다 빠지고 라인 관리 제대로 안 된 상황이라 이거는 오히려 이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 저리로 내 등. 이제 안전.
이것이 노련함. 근거리 세 마리 이번 거 아마 다 먹으면 육이 찍힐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이 내 걸음걸음에 의미가 충만하길.
흐흐흐흐. 응, 안 돼. 그웬 정글이요? 되지 않을까? 샤코 오냐?
내가 스스로 움직이고 걷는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이 친구가 풀이 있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렇게 최대한 와리가리 치면서.
처치했습니다.
민속파괴. 정말 훌륭해.
더블 킬. 적을 처
야, 세긴 세냐? 삼가면 그웬 맛있을지도? 어, 근데 공속 느린 건 좀 답답하긴 하다. 가짠가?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좋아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고 신발은 적당히 마저신 하나 찍으면 되겠고, 균생 올려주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샤코가 너무 재밌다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샤코 다음, 다다음 주에 더 재밌어질 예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킨 기깔나게 뽑힘. 만우절 스킨 샤코 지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우절 스킨 샤코, 만우절 샤코 스킨.
보고 싶었어.
아, 근데 난 저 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난 저 삼... 사슬 사일러스 좋은지 모르겠다. 날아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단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
그웬을 잘하려면 제일 먼저 익숙해져야 되는 컨트롤이 딱 방금 그거거든요. 더블유 끝자락에서 안 나가고 싸우는 거.
생각 무엇?
요런 느낌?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방금처럼 딱 더블유 끝자락에서 안 나가야 됨. 요렇게.
어, 그래스가 빙글빙글 돌면 미소를 짓게 돼.
이 거리 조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방금 같은 거. 내셔 있으면 근데 더 맛있게 찌르긴 하겠다. 내셔 있으면은 무한이 가능할 듯? 근데 어차피 결국은 그웬 같은 것도 다 딜탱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지금이 가장 소중해.
적을 처치.
근데 확실히 밴시 하나 있으니까 안정적이죠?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걸음걸음에 의미가 충만하게.
먹을 거! 아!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요.
더블 킬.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그 컨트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웬을 하려면 W에서 나가는 척하기. 이게 그웬의 다예요 진짜.
적의 억제기가
우리 집에 괴물 들어왔다.
꿈꾸던 것보다 더 멋져. 정말 현실이야. 절대
어우 씨발 아파. 안 맞아용? 면역이에용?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최선이었다. 낄낄.
적에게
아니 씨바? 점프 클릭 그렇게 짧아요? 방금 여기서 여기 넘어올 때 점프 쓰지 않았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네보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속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쩐지 너무 빨리 끝나더라. <laughs> 진짜 양 남김없이 밟으셨네. 야, 깐 사람들 보람 있겠다. I'm in my dream.
점프 안 하나? 안 들어오나? 조냐 있는데. 난 이 낚시를 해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그렴. 확실히 근데 그웬의 유틸 쪽이 많이 늘긴 했네요. 초반에 둔화율 엄청 좋은데? 둔화랑 추격이 좋아서 확실히 좀 길게 싸우는 싸움에 많이 좋아진 것 같긴 하다.
아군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이지. 어우, 덕분에 잘 뽑았다. 아이, 열심히 해줘서 고맙네. 아니, 그웬을 하고 있는데 연빈이에게 연락이 왔다. <laughs> 이게 운명인가. 좋아, 점화 탑마이를 해보겠다. 칼날비가 낫나? 감전이 나을까? 감전 잘 터지냐? 제가 알기로 탑에서 그 다이브가 질이거든요, 이게. 익히고 평떡 그 평떡 평 큐 해가지고 이제 포탑딜 한번 씹으면서 점화로 이제 마무리 쳐가지고 빅 웨이브 쌓아서 뒤지게 하고 그러고 끝이거든? 탑캐틀은 씨바 혼주를 해줘야겠다. 저 따위가 두그릭입니까? 말을 가려하십시오.
환영합니다.
<laughs> 먼저 써야겠다. 안돼, 내가 열심히 해볼게. 미안해, 잘못했어.
미니언 생성까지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laughs> 내가 먼저 써서 죽어가는 얘기. <laughs> 아, 왜? 평소에 내가 잘하는 거 하면 캐리 많이 해주잖아요. 아닌가?
스승도 늘 배워야 하는 법.
내 인연!
이것.
휴.
난 흔들리지 않소. 연습은
컷! 신발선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 라인 빨리 도착하는 게 중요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먹물 문신은 날 반역자이자 위협적인 존재로 규정짓지.
처형되었습니다.
용신인데 이백, 삼백팔십이라니 완전 사기캐 아님? 리얼 리얼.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그냥 박아버려. 지금 투망이 있거든요? 오 뭐야, 제드다. 걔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최대한 미니언이 좀 탔으면 좋겠는데 다음 웨이브가 아마 대포일 거거든요? 오,
언제 이에 저항해야만 하오.
이 친구가 왜 자꾸 거리를 내주는지 모르겠지만 일게임이라 어쩔 수 없나봐요. 원래 이렇게까지 거리를 내줄 리가 없거든? 근데 이 친구가 자꾸 내주네?
나에게 시간이 더 있다.
그러면은 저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런 느낌으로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알파가 조금만 빨리 돌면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어! 죽어 이씨!
처치했습니다.
왜 자꾸 거리 줘 이씨! 아 놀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빼야지. 응, 이속이 빨라요. 너희들의 이속으로는 날 잡을 수가 없어요.
고요한 물건이다.
아니 천삼백 원을 어떻게 벌어. <laughs> 곡괭 펜덴으로 가자. 이게 맞겠다. 비에프 펜덴은 너무 너무 꿈나라 얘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마나 궁이 있으면은 다음 턴에 오자마자 한 번 더 잡을 수 있는데 아쉽네요. 둘 다 없어가지고 두 턴 걸쳐야 겨우 잡을 텐데 두 턴 걸치다 보면은 아마도 저거 올, 피들이 올 듯?
영원한 세계에 내
피들이 문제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래로 빠진 걸 확인했으니 위로 가줍시다. 이거 봐, 피들 오잖아.
적 더블 킬.
정확하게 말한 대로 저 두 턴 걸리면 피들 올 거라고. 아마 여기서 잡을 생각인가 본데 좀 주지 뭐. 조금 주지 뭐. 제야.
학살 중입니다.
<laughs> 탑캐틀은 씨.
적이 미쳐 날뛰고
뭐가 너무하고 뭐가 잔인해. 탑캐틀 고른 놈이 더 나쁜 놈이지. 근데 진짜 이게 모랑보다 나은 게 뭐지? <laughs> 좀 모르겠네. 사이드를 확실하게 밀 수 있다는 장점? 그 또한 모랑이 더 좋다. 그럼 이건 왜 하는 거예요? 왜 자꾸 치명타를 올려주는 거죠? 마이는 치명타를 올리지 않는데?
적이
아니, 뭔가 그 라이엇에서 의도한 방식이 있지 않을까? 뭔가 알, 나는 알 수 없는, 무지몽매한 나는 알 수 없는 뭔가.
등이구려.
내가 같이 가자! 내 인연! 딱 걸렸다 인연!
제압되었습니다.
꼬리 줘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속이 느리구나. 플래시, 이스킬, 덧! 그 무엇도 나보다 빠를 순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이리 오너라. 냉큼 오너라.
제압되었습니다.
이것이 인피마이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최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디 갔어? 하지마! 하지마 제발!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끄악! 옹? 옹? <laughs> 아니 너무 겁에 질리면 이게 살아날 수가 있게 되네. <laughs> 옹? 쫄보 외길 인생 삼십일 년 드디어 이 순간을 위해.
포탑이 학살 중입니다.
뭐냐 삥. 여기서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오 갈팡질팡 우왕좌왕. 조냐가 몇 개야 미친.
학살 중입니다.
<laughs> 잠깐만 씨. 야, 이 미친 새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냐가 몇 개야 씨. 아이 피들 피들 있을 텐데. 어 세다. 내가 알아서 잡을게. 걱정하지 마.
그리고 그 지혜를 마음에 새겨.
아유 아유 자식아. <laughs> 와 이거 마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laughs> 아니 나 마이다스 마이 마스터 이가 아니라 마이다스의 손인가봐. 내가 건드는 모든 것이 황금으로 변해.
놈들의 힘은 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야 캐트라 넌 안 가냐?
강력하지.
롤리랑 도트가 제일 쟤 나 봤다. 롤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마차를 타고 <laughs> 모래 언덕을 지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파보다 평타가 더 센 것 같은데?
학살 중입니다.
아 여유롭네. 캐틀이요. 캐틀 제드 보면서 여, 저거 하는 중. 위안 삼는 중. 어우 여유롭네. 기가 막혀요 지금. 이 강함을 보십시오. 오 대 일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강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알파 네 명 맞으면 네 명 다 조냐 쓸 것 같아. 조, 조냐가 너무 변수가 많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보여드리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수천 년 지나 마침 씨발 진짜 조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이씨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어, 왜 이렇게, 어 눈부셔. 아 개웃기네.